한국전쟁이 일어난 1950년대에 우리 땅 곳곳에서 법적 절차도 없이 숱한 사람들이 학살됐다는 사실이 최근 들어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 실마리가 되는 문서들을 찾아낸 이도영 박사를 만나보겠습니다. 이도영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이도영입니다.
한국에 언제 오셨습니까?
여기 들어온 지는 한 3년째 됩니다마는 이 문서를 찾기 위해서는 제가 방방곡곡을 다 돌아다녔고, 예, 드디어는 이제 그 미국 문서보존소 내셔널 아카이브라는 데까지 가서 찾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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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박사께서 한국전쟁 초기 역사의 진실을 밝히려 했던데 아버님과 관련된 기억이 큰 영향을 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버님 어떤 일을 당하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여러분들이 이제야 좀 알기 시작하는 그 큰 사건이 있었죠.
네.
제주도에는 그 해방 공간에서 일어나는 4.3 사건이라는 것이 가장 큰 사건이었습니다.
네.
미군정 보고서에 의하면 약 1만 5천 명이 희생됐다고 양민이 그렇게 보고되고, 어떤 자료에 의하면은 약 3만 명이 희생됐다는 그런 보고도 있는데, 그러한 사건이 다 지나서 아, 이제 우리는 살아남았구나 하는 그 시점에서 6.25 사변이 터졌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예비검속이라는 과정에서 많은 마을 사람들이 무고하게 잡혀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는 범죄가 아니라고 분명히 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 잡혀갔던 마을 사람들 중에서 저희 마을에서는 약 210명 내지 40명이 갑자기 총살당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네. 네.
그날 저희 아버지는 집에 있었던 공무원이었는데 밤중에 불려나가서 그 사람들하고 같이 처형돼 버린, 그야말로 어처구니 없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네. 공무원이셨는데.
예,
네. 예비검속이라는 게 그러니까 뭐 어떤 겁니까? 한마디로 설명을 한다면.
그거는 <laughs> 진짜로 우리나라에는 없어야 될, 모르겠습니다.
네.
당시에 계엄법이었던 건지는 내가 확실히 법적으로 살펴보지 못했습니다만은, 제가 대전문서보존소에서 발견해낸 그 문건에 의하면은 50년대에서부터 52년 또는 54년까지 사용되었다는 예비구금 그 조항에 보면
네. 네. 네.
여기에 그 구금되는 사람들은 범죄자가 아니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단지 그 소위 적과의 그 어울릴까봐 연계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해서 임시 구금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네. 연계 가능성 때문에. 네. 결국 아무런 재판도 없이 그냥 총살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그렇죠. 예.
아하. 유족들의 증언들도 많이 들어보셨죠.
예. 그 중에서 우리를 가장 가슴 아프게 하는 거는 지금 제주시에 살고 있는 우리 유족 할머니인데 104살 난 할머니가 계십니다.
네. 네. 네.
지금도 찾아가면은 정말로 목이 메어가지고 우리가 들릴 똥 말똥 하는 그런 소리로 고린독색이 꽃피면 돌아온다. 우리 애기 데려왔냐 이렇게 합니다.
네.
고린독색이라는 말은 제주도 말로 썩은 달걀을 말합니다.
네.
썩은 달걀이 다시 살아나면 거기서 병아리가 나오면 불가능하다는 이야기겠죠.
네. 네.
예, 그 아들을 기다리면서 아직도.
당시 유족들은 주검조차도 제대로 수습하지 못했다라는 말씀이시던데요.
네,
네.
그 저희 아버지네가 죽은 그 학살 현장은 어떤 노인네가 일찍이 소를 먹이러 가고 있었는데 군 추럭에 실려가는 것을 보고 수상히 여겨서 일찍 그 작살을 가지고 바닷가로 고기 잡으러 가던 두 청년을 붙들어서 얘기를 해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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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기로 군 트럭에 사람을 싣고 막 총 개머리판으로 위협하면서 갔는데 좀 있으니까 콩 먹는 듯한 총소리가 났다.
네. 네.
분명히 저기에서 죽여버린 것 같다.
네.
너희들이 가서 한번 봐라. 그 현장을 목격했던 사람이 지금도 생존해 있는 약 75세의 이경익이라는 분이 대정읍 상모리에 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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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백조일손지묘라는 것이 제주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백조일손이란 말이 어떤 뜻입니까? 그리고 이 묘가 어떻게 만들어진 것인지.
예, 그 학살 현장을 그날 보았지만은 우리가 수습하려고 했지만 우리 할아버지네 할머니네들이 하기로 했지만은 군경들이 그 사실을 알고 달려들어서 위협하면서 다 해산해버리고 거기를 약 7년 동안 출입금지구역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네. 네. 7년 동안요?
예.
네.
그래서 그 나중에 동네에 그 미친 개들이 많이 생김으로 해가지고 유가족들이 좀 꾀를 낸 거죠.
네. 네.
예. 저 개들이 왜 저렇게 미치느냐 하면 그 사람 죽은 뼈다귀를 뜯어먹고 미친다.
네.
저 뼈를 수습하게 해달라. 이렇게 이제 이구동성으로 말을 해서 진정서를 수없이 내가지고 7년 만에 꺼냈는데 그 구덩이에서 꺼내는 뼈들이 온전할 리 없습니다.
네.
그냥 던져내버린 그 장면들을 요전에 제가 그 발견해낸 문서에서 여러분들 사진으로 똑똑히 보지 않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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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공개하셨죠?
예.
네.
그거는 가지런히라도 놓았으니까 지금 파면은 아마 깨끗하게 나올려는지 모르지만은 이거는 쓰레기를 덤프하는 식으로 총살하여 깊은 구덩이에 던져버렸기 때문에
네. 네. 뼈를 분리를 못하고 그냥 한 곳에.
섞여가지고 거기에 죽은 사람이 약 132구가 발굴되고 그 옆 구덩이에서는 61구가 발굴됐는데 누가 누구 것인지를 알 수가 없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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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 할아버님이 제안하기를 이거는 백할아버지의 자손의 뼈가 엉켜 하나가 되었다. 이렇게 철학적으로 붙여놨었습니다.
네. 백조일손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백할아버지 자손의 뼈가 하나로 엉켜 있다라는 뜻이네요.
예, 일백백자에
아, 정말로 가슴 아픈 말이 담겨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자, 그러면 그렇게 당시에 총살당한 분들이 실제로 좌익이었었습니까? 아까 그 부친께서는 공무원이셨다라고 해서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쭤보는 겁니다.
<laughs> 그때 당시의 판단 기준이라는 것은 내 마음에 안 들면 나를 반대하거나 또는 나에 대해서 애매모호한 태도를 취하면 거기에도 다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A급은 태도가 애매모호함, B급은 나한테 싫은 소리 하는 사람, C급은 상당히 싫은 소리 하는 사람입니다.
네. 네. 네.
반대하는 사람입니다. D급은 예를 들면 과거에 4.3 사건이나 그 47년도 3.1 파업 사건이 있습니다.
네.
거기에 가담하여 가지고 형을 받고 다 살고 나온 사람들까지도 포함해서 거기에 넣었습니다.
네. 결국 지극히 주관적인 판단을 가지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네.
그 잣대가 다르다는 것이 이제 그 성산포 경찰서장의 경우에 문형순 씨였는데 독립투사였습니다.
네.
일제 때. 그분은 이 젊은 군인들이 계급장은 중령 뭐 이렇게 소령 이렇게 달려 있지만은 나이 차이가 25세라는 차이가 났었습니다.
네.
예, 당시에 중령 소령해도 철부지들이었죠.
네.
그 총을 들고 날뛰니까 소위 속된 말로 웃기지 마라.
네.
총살 명령 웃기지 마라.
네.
지시가 부당함으로 불이행하겠다 해서 거기에 사인을 하고 그 동네 사람은 죽지 않았어요.
아하.
바로 그 경찰서장이 우리 동네에 있었다가 거기로 옮겨갔는데 우리 동네에서도 4.3 사건 때 많은 젊은이들이 죽을 거였는데 그 경찰서장은 자수만 해라, 살려준다 해서 수백 명을 살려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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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예.
이 부당한 명령에는 따를 수 없다.
예.
이런 분들도 있었군요.
예.
네.
오직 유일한 분이었습니다.
네.